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11월 10일 수요일, 오늘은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도 제 채널에 놀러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밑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최고시고요. 그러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현 상황부터 먼저 알아보자고요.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는 1340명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 수는 72,000명이 나왔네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가 내려간다라고 계속 이제 뉴스에서 올라왔는데, 그런데 이 내려가는 게 이제 주춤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망자들 수도 1340명이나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감염자들 수도 뭐 7만 명씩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뭐 그렇게 지금은 내려가지 않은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4,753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환자 총수는 77만 8천 명입니다. 조만간 80만 명 이제 돌파를 할 것 같네요. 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들 수 좀 이제 좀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와, 지겨워 죽겠습니다. 지겨운 것보다 너무나 짜증납니다. 사망자 수가 이렇게 계속 나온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짜증나고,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많이 해가지고, 좀 이거 끝냈으면 좋겠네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어린이 화이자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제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제 나온 지는 딱 일주일이 됐다고 해요. 본격적으로 접종을 한 지는 월요일부터 접종을 했기 때문에 5주인데, 어쨌든 어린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 화이자 거 승인이 된 뒤로 일주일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어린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90만 명 정도 접종을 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미국 내에 있는 어린이들은 대략 한 2,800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5세에서 11세 사이에 이 어린이들을 보면요, 2,800만 명 이거 빨리 많이 접종해야 하는데, 어쨌든 얼마나 접종을 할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성인 투여량의 대략 한 3분의 1 정도만 투여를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약하게 맞는 것이기 때문에 어린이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정부는 이 머크사에서 만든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한 140만 회분 정도 더 구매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미국은 이제 겨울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겨울이 다가오고, 그리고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이 치료제가 많이 필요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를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방글라데시에서 이 머크사에서 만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있지 않습니까? 요거 그냥 풀어버렸잖아요. 다른 제약회사들에서 복제를 할 수 있게 방글라데시에서 이 머크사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를 이제 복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판다고 합니다. 가격은 30불대라고 해요. 와, 대박입니다. 머크사에서 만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는 700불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런데 복제약은 30불이라고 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복제약이라도 이제 잘 퍼질 수 있도록 머크사에서 풀어줘가지고 정말 잘한 것 같고요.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이 머크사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나와가지고 가격을 공개를 했을 때 700불이라고 했을 때 와, 이거 뭐 완전히 사기꾼 아니야 이랬는데, 와, 이 라이센스를 모두 풀어버리는 것을 보고 아, 천사였구나. 그렇게 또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화이자에서는 일반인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부스터샷을 접종을 할 수 있도록 FDA에 승인을 요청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화이자 거 1차하고 2차를 접종한 뒤로 한 대략 한 6개월 정도가 지난다고 하면은 면역 효과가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스터샷을 접종을 해야 하는데, 그것을 접종을 한다고 하면은 1년간 유지가 된다고 하네요. 이 면역 효과가 굉장히 높게 1년간 유지가 된다고 하니까 나중에 부스터샷 나오면은 접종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텍사스 보건국에서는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사망률이 20배 더 높아진다, 접종한 사람들보다. 그렇게 발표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텍사스, 플로리다 그런 곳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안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접종을 꺼려하죠. 텍사스에 있는 사람들도 좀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좀 접종 좀 많이 하고, 그리고 마스크 좀 잘 쓰고 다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그러면서 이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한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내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 수가 가장 적은 주로 그렇게 기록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지금 캘리포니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 그러니까 확진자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캘리포니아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고위험 지역이 하나둘씩 지금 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제 병원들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들이 계속 입원이 되고 있다. 대략 한 최근 들어서 20% 지금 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함께 올라오고 있네요. 네, 캘리포니아 역시나 이제 겨울이 되다 보니까 제가 뉴스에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아침마다 어떨 때는 좀 굉장히 춥다고. 네, 캘리포니아도 이제 추울 때가 있는데 이렇게 춥다 보니까 역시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감기의 하나의 일종이다 보니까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 수가 지금 많이 늘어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를 뒤로 하고 이제 또 다른 뉴스를 한번 보자고요. 텍사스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텍사스에 있는 어느 한 멕시칸 식당에서 손님이 그러니까 to go를 해갔었나 봐요. To go를 해갔는지 딜리버리를 받았는지 손님이 수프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예, 근데 수프는 당연히 뜨겁지 않습니까? 예, 당연히 뜨거운 이 수프를 가져와가지고 너무 뜨겁다고, 예, 위에 뚜껑이 다 녹아버렸다고 화를 내면서 종업원한테, 카운터에 있는 종업원한테 이 뜨거운 스프를 얼굴에다 이렇게 뿌렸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이 틱톡에서 바이럴하게 지금 퍼져가지고 500만 뷰 이상 많이 시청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미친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여성이었다고 하는데 전화로 먼저 전화를 걸어가지고 종업원한테 막 쌍욕이란 쌍욕은 다 하면서 이거 왜 뜨겁냐 막 그래가지고 종업원이 그러면은 이 쿠폰을 주겠다, 기프트 카드 같은 이 쿠폰을 주겠다, 가져와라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화가 가라앉지 않아가지고 이 손님은 그냥 수프를 그냥 얼굴에다 이렇게 부어버렸다고 하니까 에이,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예. 어쨌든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있지 않습니까? 이 오징어 게임 시즌 2가 지금 제작을 이제 들어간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어제 감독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예, 넷플릭스랑 이제 오징어 게임 이 시즌 2 이제 만들려고 계속 논의를 하면서 제작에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밝혔다라고 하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제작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제 내년에 이제 바로 오징어 게임 시즌 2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굉장히 또 기대가 되네요. 오징어 게임에서는 이제 시즌 2에서는 과연 무엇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나사에서 달 탐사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사람을 보내서 달 탐사를 하는 것을 이제 2024년도에 지구에서 우주인을 보내가지고 달 탐사를 하겠다라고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 이게 1년 정도 미뤄진다고 합니다. 돈 문제 같은데, 네, 돈이 없어가지고 1년 정도 미뤄져가지고 2025년에 유인 탐사선을 보내가지고 이제 달 탐사를 할 거다라고 그렇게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애플 스티브 잡스랑 워즈니액이 만든 애플 원 컴퓨터, 최초 컴퓨터거든요. 네, 애플에서 만든 최초 컴퓨터인데 이 컴퓨터가 경매에 나왔다고 합니다. 경매에 나와가지고 어제 팔렸는데 자그마치 팔린 가격이 40만 달러에 팔렸다고 하네요. 네, 전 세계적으로 이 애플 원 컴퓨터는 별로 없다고 합니다. 한 5, 60대밖에 없고, 그리고 정말 작동이 되는 것은 한 5대, 6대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네, 어쨌든 굉장히 희귀템이죠. 예, 이렇게 희귀템 그렇게 비싸게 팔렸다고 하고요. 그리고 미국 워싱턴주 어제 같은 경우에는 폭풍우 그리고 강풍주의보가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면서 굉장히 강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뭐 전신주도 쓰러지고 나무도 쓰러지고 난리도 아니었었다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리다에 있는 어느 한 청소년이 공기총 있지 않습니까? 공기총을 경찰한테 겨눴다가 경찰들이 이 소년을, 그러니까 이 청소년을 총으로 쏴가지고 사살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에 대한 이제 판결이 나왔다고 하는데 공기총을 이렇게 겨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살을 당했는데 이것은 정당방위다라고 그렇게 판결이 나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럴 것도 같습니다. 총을 경찰한테 겨눈다라는 것은 나 좀 죽여주소, 그런 소리나 마찬가지거든요. 어떤 총이든 간에 이게 진짜 공기총인지 진짜 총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비비탄 총, 장난감 총도 경찰한테 절대 겨눠서는 안 됩니다. 진짜 총인지 아닌지 모르거든요. 그냥 경찰이 총으로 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그런 장난 절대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정당방위로 판결이 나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한번 보자고요. 미국 주식시장 지금 하락세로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세로 지금 출발을 하고 있는 이유는 미국이 지난 10월달 소비자 지수를 조사를 해본 결과 지난 1년간의 소비자 물가지수 이렇게 오른 게 6.2%라고 합니다. 6.2%나 올라가지고 이것은 1990년 이후로 최대치로 오른 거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1년 만에 가장 높게 이렇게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오른다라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 뉴스들이 대문짝만하게 메인으로 계속 지금 아침에 올라오고 있네요. 여러 신문사들에서. 어쨌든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미국 주식시장 이렇게 좀 하락세로 출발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이 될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전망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옐런 장관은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이 인플레이션이 1970년대 같이 굉장히 심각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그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인플레이션이 1970년대 같이 굉장히 심각하다고 하면은 바로 Fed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인플레이션이 잡히기 전까지는 조금 불안불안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미국 지난주 신규 실업 신청 건수가 계속 내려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26만 7천 건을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5주 연속 계속 신규 실업 신청 건수는 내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이제 거의 완전 고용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페이스북에서는 이 정치 관련된 광고를 타겟을 해서 하는 그런 광고를 이제 금지를 하겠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치 관련뿐만이 아니라 민감한 내용들 있잖아요. 그런 광고들을 모두 금지를 시킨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거기에다가 아시다시피 지금 페이스북 엄청나게 미운 털이 많이 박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지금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페이스북 컨텐츠, 그러니까 동영상 같은 거 올라오는 것들 중에 20개 중 15개는, 거의 대부분이죠. 15개는 다른 데서 도용을 했거나 표절한 것, 그러니까 다른 데서 퍼온 것들이 그렇게 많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명백한 copyright를 위배를 한 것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페이스북에서는 좀 방치를 해뒀다 라고 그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저도 자주 보는데 페이스북 보다 보면은 영상들이 올라오는데 뭐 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 아니면은 뭐 틱톡에서 올라오는 그런 영상들이 카피를 해가지고 누가 그냥 복사를 해가지고 그냥 거기다가 올리는 것 같아요, 페이스북에서. 그런데 페이스북에서는 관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내버려 둬요. Copyright 있건 말건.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을 올리면은 그것이 copyright 됐다 안 됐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특히 음악 같은 거는 완전히 잘 잡아내는데, 어쨌든 페이스북은 자사의 광고가 거기 붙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미운털이 박히고 있네요. 그리고 도어대시에서는 핀란드에 있는 음식 배달업체를 인수를 한다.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인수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니까 어제부터, 그러니까 애프터 아워부터 계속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식을 보니까 도어대시 지금 15% 정도 상승을 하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한 거죠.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지금 출발하고 있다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리비안 픽업 전기 트럭을 만드는 그 기업 있지 않습니까? 이 기업이 이제 곧 IPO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IPO는 굉장히 크다고 하네요. 몇 년 만에 가장 큰 IPO라고 하는데 공모가가 $78로 책정이 됐다고 합니다. 제2의 테슬라라고 이렇게 뉴스에서는 <laughs> 올라오고 있는데 제2의 테슬라가 되려면은 멀긴 멀었죠. 테슬라는 이 기가 팩토리라는 어마무시하게 큰 그 공장 안에서 모든 것을 만들어 가지고 자동차를 만들거든요. 그냥 재료만 집어넣으면은 그 안에서 자동차가 만들어져서 나와요. 기가 팩토리라고 해가지고 어마무시하게 큰데 그 기가 팩토리가 미국의 네바다에 하나 있고, 네, 네바다인가? 네, 네바다에 하나 있고, 뭐 텍사스에 지금 뭐 사이버 트럭 만드는 거 지금 거의 뭐 만들어졌다고 하고, 그리고 중국에 하나 있고, 그리고 유럽, 독일에 하나 있고, 그렇게 지금 많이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이 건설이 완전히 완성이 된다고 하면은 테슬라의 생산 능력은 가히 역대 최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게 생산 능력을 엄청나게 갖추고 난 뒤에는 사이버 트럭, 그리고 테슬라에서 2만 불대 굉장히 싼 전기자동차 만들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그러면은 굉장히 싼 전기차도 나와. 모델 3도 막 쏟아져 나올 것 같아. 나중에 모델 Y도 나중에는 분명히 two-wheel drive로 해가지고 스탠다드로 싸게 나올 거예요. 네, 나중에 또 테슬라가 좀 안 팔린다 싶으면은 싸게 해서 또 나올 거예요. 네, 이런 것도 또 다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테슬라 따라잡으려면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네, 대기업에서 진짜 좋은 전기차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같은 것도 넣고, 네, 그리고 가격도 테슬라랑 이제 경쟁하면서 좀 더 싸면서 그렇게 나와야지만 대기업 같은데 뭐 GM이나 포드나 그런 데서 생산 능력이 잘 갖춰진 그런 회사들의, 그런 기업들에서 좋은 전기차가 나와야지만 테슬라의 대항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리비안은 아직 좀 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기는 드는데, 뭐 어쨌든 간에 리비안 이 전기 픽업 이 기업이 IPO를 한다고 하면은 아마도 IPO 하자마자 많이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시다시피 이 테슬라의 인기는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리비안의 전기 트럭 이 생산 요거 회사도 인기는 또 굉장히 또 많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애플의 수장, 애플의 그 CEO인 팀 쿡 있지 않습니까? 팀 쿡도 암호화폐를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가 나왔다라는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암호화폐는 팀 쿡의 개인 것이지 애플 이 회사 차원에서 이렇게 투자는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렇게 딱 잘라서 얘기를 했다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팀 쿡도 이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어저께랑 엊그저께 <laughs> 굉장히 또 많이 올랐죠. 이 암호화폐 많이 올라가지고 역대 최고치 경신을 하면서 그랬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테슬라 주식은 2일 연속 엄청나게 폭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한 17% 정도 이렇게 폭락을 했어요. 네, 그런데 오늘을 보니까 이제 반등을 해가지고 5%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월스트릿 조널 이 신문사에서는 이렇게 또 뉴스를 어저께 내놨더라고요. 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팔 때가 가장 좋은 시기다. 그때 팔아라 라고 그렇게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테슬라 주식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주식을 판다, 그러면 그때 팔으라고 월스트리트 조널은 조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 조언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유가 같은 경우에는 어제 3% 정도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급등을 한 이유는 미국에서 비축유를 푸는 것을 아마도 안 풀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니까 유가는 또 이렇게 3% 정도 급등을 했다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아마도 유가는 당분간 계속 지속적으로 오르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